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종합하는 이찬원 팬클럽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쇼크, 쇼크, 건강 상태가 안 좋은 상황 속에서 임영웅 갑자기 찾아간 이찬원. 진짜 이유는 뒷이야기 공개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찬원, 임영웅 찾아간 진짜 이유. 건강 상태가 안 좋은 상황 속에서 임영웅 찾아간 이찬원. 영웅형을 심적으로 위로하기 위해서 이찬원과 임영웅의 훈훈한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이찬원 임영웅에게 갑자기 찾아간 진짜 이유 밝혔습니다. 최근 이찬원이 무슨 일 때문인지 몸이 아픈 상태로 임영웅에게 급하게 달려갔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앞서 저희는 이찬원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며 이찬원이 미스터트롯 이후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느라 건강 상태가 좋지 않다는 소식과 함께 그러어 잠을 자지 못했다는 말을 들었다고 한다. 그래서 임영웅을 심적으로 위로하기 위해서 찾아간 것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를 본 팬들은 고마워요. 찬원 동생, 영웅형을 사랑한 것이 보여요. 정말 눈물 나네요. 진우정 칭찬, 두 분 다 항상 몸 챙기세요. 영웅형을 배려하는 모습이 감동적이었어요. 두 분의 케미는 최고였어요 등 두 사람의 우정을 응원하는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진우정 영원히 변치마기. 인생에서 그런 우정을 만난다는 건 행운이고 축복, 트롯맨들은 아프면 돼요. 이찬 동생 따뜻한 인성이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네요. 두 분의 나이 차이 나는 우정 변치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찬원님 인성은 참 좋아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최근 인터뷰에서 미스터트롯 탑 육 멤버들 한 분 한 분은 이찬원 씨한테 어떤 존재인가요? 라는 질문에 이찬원은 장님호형에 대해 이렇게 답했습니다. 임영웅 형은 롤모델이에요. 음악적으로도 롤모델이고 이렇잖아요. 그때 형의 성격을 나름대로 예측해봤어요. 자기 관리가 철저하고 다부진 분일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예상과 진짜 똑같으시더라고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찬원과 임영웅 사이 관계는 진짜 좋습니다. 앞으로도 두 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다른 뉴스, 이찬원, 깜찍 표정으로 신축년 인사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기원. 가수 이찬원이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찬원은 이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흰소의 밝고 힘찬 걸음걸음처럼 새해에도 늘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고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찬원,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미스트롯이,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글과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에는 이찬원이 민트 계열의 의상을 입고 꽃미모를 뽐내고 있습니다. 또 특유의 귀여움 가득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한편 이찬원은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미스트롯이 등의 임영웅, 영탁, 장민호 등과 출연 중입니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